안녕하세요. 에브리니팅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이니셜 스카프 뜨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 스카프는 니트나 남방 같은 거 입으시고 위에 간단하게 매치하실 수 있는 그런 쁘띠 스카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이 패키지를 판매하고 있는데 혼합사를 이용해서 뜨기 때문에 내가 뜨는 방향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색상이 이렇게 나오게 돼요. 그래서 바늘은 코바늘 모사용 3호를 이용해서 떠주시고, 만약에 내가 다른 실로 떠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 뜨시는 실에 맞는 바늘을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이 크기는 그렇게 넓지 않은데 폭이 한 5cm에서 6cm 사이예요. 그래서 만약에 조금 더 두꺼운 실로 뜨시게 되면 이 모양과 크기가 좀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코수를 점점 늘려서 이렇게 얇은 부분을 떠주시고 이 무늬를 반복해서 쭉 떠주신 다음에 다시 코수를 줄여서 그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먼저 원형코에 이제 한길 긴뜨기를 이용해서 뜰 건데요. 이 양쪽 끝에, 스카프 양쪽 끝에 이니셜 펜던트를 달기 때문에 실을 15cm에서 20cm 정도 이렇게 여유 있게 남기신 상태에서 원형코를 만들어 주세요. 매듭을 지으시고 사슬을 하나, 둘, 셋, 넷, 네 코 뜨고 이 원형코 안에 한길 긴뜨기를 한 코 떠주세요. 그리고 지금 이 스카프 같은 경우는 내가 한 단을 뜨고 편물을 돌리고 다시 또 뜨고 편물을 돌리고, 그래서 편물을 앞뒤로 계속 돌리면서 뜨실 거예요. 그래서 항상 편물을 같은 방향으로 돌려주셔야 돼요. 이렇게 사슬 4코 뜨고 한길 긴뜨기 한 코를 뜨셨으면 이 원형 코실은 쭉 당겨서 구멍을 이렇게 막아주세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사슬 하나, 둘, 셋, 네 코 뜨고 편물을 돌려주세요. 항상 사슬코를 먼저 뜨시고 나서 편물을 돌리셔야 돼요. 그리고 나면 이 한길긴뜨기와 사슬코 사이에 이 구멍에 그냥 바늘을 걸쳐서 떠주시면 돼요. 걸쳐서 한길긴뜨기 한 코, 다시 사슬 4코, 편물을 돌리고 이 구멍에 걸쳐서 한길긴뜨기 한 코. 이거를 총 5단을 5번을 반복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다섯 번을 반복하셨으면 이제 코수를 세 코로 늘려주셔야 되는데 사슬 4코를 뜨고 편물을 돌려서 이 구멍에 한길 긴뜨기를 3코 떠주시면 되는 거예요. 기둥코 포함해서 총 3코. 그러니까 이 구멍에는 걸쳐서 2코를 떠주시면 되죠. 근데 우리가 한길긴뜨기와 한길긴뜨기 사이에 사슬을 한 코씩 계속 떠줄 거예요. 그래서 기둥코를 뜨실 때 아예 사슬코를 4코 뜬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슬 4코 뜨고 편물을 돌리신 다음에 한길 긴뜨기를 한 코 뜨셨으면 사슬을 한 코 뜨고 같은 자리에 한길 긴뜨기를 한 코 더 떠주세요. 그러면 3코가 되죠. 그리고 사슬 4코 뜨고 다시 편물을 돌려서 이제 3코를 떠주시면 되는 거예요. 각각의 코에 그냥 떠주셔도 되고 이 한길긴뜨기와 한길긴뜨기 사이에 사슬코에 그냥 걸쳐서 떠주셔도 돼요. 이렇게. 그리고 사슬 4코 다시 편물을 돌려서 2코 더 떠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3코, 한길 긴뜨기를 3코 뜨시는 거를 7단 반복해 주시면 돼요. 총 7번을 반복해 주시면 되죠. 사슬 4코 뜨고 한길 긴뜨기 한 코 뜨고 사슬 한 코, 다시 한길 긴뜨기 한 코. 편물을 항상 같은 방향으로 돌려주셔야 되고 사슬 4코를 뜨고 나서 편물을 돌려주셔야 된다는 거. 이게 미묘한 차이가 있지만 꼭 지켜주셔야 되는 그런 규칙이에요. 사슬 4코 뜨고 한길 긴뜨기 한 코, 사슬 한 코, 한길 긴뜨기 한 코. 그래서 이렇게 3코, 한길 긴뜨기를 3코 뜨는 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번을 반복하셨으면 이제 또 코수를 늘려줘야 되죠. 그래서 사슬 4코 뜨고 편물을 돌리신 다음에 한길 긴뜨기 한 코 뜨고 사슬 한 코, 다시 한길 긴뜨기 한 코 뜨고 사슬 한 코, 같은 자리에 한길 긴뜨기 한 코 더 떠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4코로 늘어나죠. 사슬 4코 뜨고 뒤집어서 사슬 한 코 자리에 그냥 걸쳐서 한길 긴뜨기 떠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4코 뜨시는 거를 6번 반복하셨으면 다시 코를 늘려주셔야 되죠. 사슬 5코 뜨고 편물 돌려서 하나, 둘 떠주셨으면 3코 됐고, 마지막에 한길긴뜨기 한 코, 사슬 한 코 같은 자리에 또 한 번 떠서 5코로 늘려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 5코를 뜨시는 거는 두 단만 뜨시면 돼요. 셋, 넷, 다섯. 이렇게 5코는 두 단만 떠주시면 되고, 다시 또 한 코 늘려주세요. 사슬 4코 뜨고 편물 돌려서 하나, 둘, 셋. 사슬코까지 4코 뜨신 상태에서 마지막에 한길긴뜨기 한 코, 사슬 한 코 뜨고 같은 자리에 한 번 더 떠주시면 코가 느는 거죠. 그래서 6코를 떠주시면 돼요. 이 6코는 총 3단을 떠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사슬 4코 뜨고 편물을 돌려서 또 한길긴뜨기 한 코, 사슬 한 코, 한길긴뜨기 한 코, 사슬 한 코 계속 반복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길긴뜨기를 총 6코 떠주셨으면 이제 이렇게 길게 뜨시는 거는 마무리가 되고, 이제 무늬를 넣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2코에서 시작해서 6코까지 뜨는 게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23단까지 떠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24단째에서 무늬가 들어가는 거죠. 무늬를 뜨실 때는 우리가 지금 이 코수를 늘릴 때 지금 6코까지 뜨는 여기에서는 사슬을 4코씩만 떴지만 무늬에서는 사슬을 5코 떠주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5코 뜨고 편물을 돌리세요. 이렇게 편물을 돌리신 상태에서 첫 번째 한길 긴뜨기 코, 이 첫 번째 한길 긴뜨기 코에 한길 긴뜨기 한 코 뜨고 사슬 한 코, 두 번째 한길 긴뜨기 코에 한길 긴뜨기 뜨고 사슬 한 코, 이렇게 세 코를 뜨신 상태에서 사슬 한 코는 뜨지 마시고 사슬 4코, 사슬 5코 뜨고 편물을 돌리신 상태에서 첫 번째 한길긴뜨기 코에 한길긴뜨기 한 코 뜨고 사슬 한 코, 그 다음에 두 번째 한길긴뜨기 코에 한길긴뜨기를 뜨셨으면 밑에 사슬코 건너가고 한길긴뜨기와 한길긴뜨기 사이에 여기 사슬코가 있어요. 가운데가 되는 거예요. 이 가운데 사슬코에 바늘을 넣어서 한길긴뜨기를 두 코 떠주세요. 두 코 뜨고 사슬 두 코, 다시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를 두 코 떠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V자가 되게. 그 다음에는 이 한길긴뜨기 옆에 사슬코 넘어가서 지금 이 사슬코와 한길긴뜨기 코가 있죠. 사슬코 말고 이 마지막 한길긴뜨기 코에 한길긴뜨기를 한 코 떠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사슬 한 코. 그리고 이 한길긴뜨기와 사슬코 사이에 그냥 이 구멍에 바늘을 넣어서 한길긴뜨기 한 코, 사슬 한 코, 다시 한길긴뜨기 한 코 이렇게 떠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V자 모양 양 옆으로 한길긴뜨기가 세 코씩 들어가게 떠주시면 돼요. 그래서 24단은 일단 이렇게 떠주시고 다시 사슬 5코 뜨고 편물을 돌려주세요. 첫 번째 한길긴뜨기 코에 한길긴뜨기 한 코, 사슬 한 코. 두 번째 한길긴뜨기 코에 한길긴뜨기 한 코, 사슬 한 코. 세 번째 한길긴뜨기 코에 한길긴뜨기 한 코까지 떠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뜨시고 나면 이 무늬, V자 무늬에 사슬 두 코 자리 여기에 똑같이 한길긴뜨기 두 코 뜨고 사슬 두 코, 다시 한길긴뜨기 두 코를 떠주세요. 그리고 나면 여기 한길긴뜨기가 또 나오죠. 이 두 코 말고 두 코 옆에, 이 옆에 한길긴뜨기 자리에 한길긴뜨기를 떠주시는 거예요. 한 코, 사슬 한 코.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한길긴뜨기 한 코, 사슬 한 코. 그 다음에 여기에 바늘을 걸쳐서 한길 긴뜨기를 한 코 떠주시면 돼요. 그래서 23단은 양쪽에 3개, 3개가 똑같지만 24단부터는 오른쪽에 4개, 사슬 5코 포함해서 오른쪽에 4개, 왼쪽에는 3개가 붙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걸 반복해서 뜨시다 보면 이렇게 사슬 5코 부분이 엇갈려서 나오게 돼요. 이 무늬를 이제 완성하게 하기 위해서 왼쪽에는 4코, 오른쪽에는 4코, 왼쪽에는 3코만 뜨는 거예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 무늬가 교차돼서 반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어려워하시지 마시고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사슬을 5코 뜨셨으면 편물을 돌려서 그냥 한길 긴뜨기가 4코가 되게 사슬코 포함해서 4코가 되게 떠주시고 그 다음에 무늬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한길 긴뜨기 두 코, 사슬 두 코, 다시 같은 자리에 한길 긴뜨기 두 코, 그리고 왼쪽에서는 그냥 한길 긴뜨기를 3코만 뜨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 사슬 5코 무늬가 번갈아 가면서 나올 수 있게, 그리고 다시 사슬 5코 떠서 편물을 돌려서 또 한길 긴뜨기를 떠주시면 되는 거죠. 항상 한길긴뜨기와 한길긴뜨기 사이에 사슬을 한 코씩 떠주시는데 무늬 들어가기 전에는 사슬을 떠주시면 안 돼요. 무늬 들어가기 전에는 그냥 뜨시는 거예요. 한길긴뜨기 두 코 뜨고 사슬 두 코, 다시 한길긴뜨기 두 코. 마찬가지로 여기서 한길긴뜨기 넘어갈 때도 사슬코는 뜨지 않아요. 한길긴뜨기 한 코, 사슬 한 코, 한길긴뜨기 한 코, 사슬 한 코, 다시 한길긴뜨기 한 코. 그래서 이렇게 튀어나오는 이 사슬 5코 무늬가 번갈아 가면서 교차되게 자연스럽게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23단까지 뜨시고 24단부터 이렇게 오른쪽에는 4개, 왼쪽에는 3개, 이게 반복이 되는 거죠. 그래서 무늬를 넣는 이 단수가 총 38단이에요. 이 무늬를 38단을 반복해서 떠주시고 나면, 그렇게 떠주시고 나면은 이제 이렇게 길게 이 사이즈가 나오는 거죠. 이렇게 뜨시고 나셨으면 이제 다시 코스를 줄여서 양쪽 끝이 뾰족한 그런 머플러니까요.
코수를 줄여주시면 돼요. 38단에 무늬를 다 넣으셨으면 코수를 줄여주시면 돼요. 사슬을 3코만 떠주세요. 사슬을 3코를 뜨신 상태에서 편물을 돌리고 첫 번째 한길 긴뜨기 코 말고 두 번째 한길 긴뜨기 코에 한길 긴뜨기를 떠주시면 돼요. 그럼 벌써 코수가 줄게 되는 거죠. 사슬 한 코 뜨고 한길 긴뜨기 한 코 뜨고 이때 무늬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넣어주세요. 사슬 한길 긴뜨기 두 코 뜨고 사슬 두 코 뜨고 다시 한길 긴뜨기를 두 코 떠주시는 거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한길 긴뜨기 코에 한길 긴뜨기 한 코 뜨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코수를 줄여주셔야 돼요. 그래서 한길 긴뜨기 코에 한 번 잡고 마지막 한길 긴뜨기 코에 한 번 더 코를 잡아서 이거를 한꺼번에 빼는 이 코수를 줄여주시는, 이렇게 줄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줄여주시고 났으면 사슬 하나, 둘, 셋, 넷, 네 코 뜨고 편물을 돌려주세요. 돌려서 다시 이 한길 긴뜨기 코에 한길 긴뜨기를 한 코 뜨고 그 다음에 이 한길 긴뜨기 두 코 뜬 것 중에 안쪽 사슬 두 코와 붙어있는 이 한길 긴뜨기 코에 한길 긴뜨기를 떠주시는데, 이때부터 이제 코가 6코, 5코, 4코 쭉쭉 내려가는 이 단을 뜨실 때는 한길긴뜨기와 한길긴뜨기 사이에 계속 사슬코를 떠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사슬 두 코 옆에 붙어있는 한길 긴뜨기 코에 바늘을 넣어서 한길 긴뜨기를 한 코 떠주세요. 그리고 사슬 한 코, 사슬 두 코 건너가서 여기 붙어있는 사슬 두 코 옆에 붙어있는 한길 긴뜨기 코에 바늘을 넣어서 한길 긴뜨기 한 코, 사슬 한 코, 그 다음에는 한길 긴뜨기 코에 떠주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 마지막 한길 긴뜨기 코까지 떠주시면 6코가 되는 거예요. 사슬 4코 뜨고 편물을 돌려서 이제 6코 뜨는 거를 3번, 3단 반복하시는 거죠. 아까 시작할 때랑 반대로 내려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는 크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한길긴뜨기와 한길긴뜨기 사이 이 사슬코에 그냥 바늘을 걸쳐서 떠주세요. 넷, 다섯, 여섯. 그냥 이렇게 걸쳐서 떠주시면 돼요. 사슬 4코 뜨고 편물 돌려서 또 마찬가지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렇게 세 단 뜨시고 났으면 이제 코수를 또 줄여야겠죠. 사슬 4코 뜨고 편물을 돌려주세요. 이렇게 돌리신 상태에서 이제는 코수가 5코가 돼야 되죠. 그러면 이 첫 코, 첫 번째 사슬코 말고 그 다음 코에 그냥 바늘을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냥 떠주시면 돼요. 그리고 5코를 뜨시는 거는 2단만 뜨면 되신다고 했어요. 그러면 이렇게 사슬코에 그냥 바늘을 걸쳐서 떠주시면 돼요. 5코를 2단 다 뜨셨으면 사슬 4코 뜨고 편물을 돌려서 이번에는 4코, 4코 뜨시는 것도 마찬가지로 이 첫 번째 사슬코 빼고 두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그냥 뜨시면 돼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코가 줄죠. 이렇게 반복해서 총 6단을 떠주시면 되는 거예요. 사슬 4코 뜨고 그냥 사이사이에 한 코씩을 떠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슬 4코 뜨고 편물을 돌려서 셋, 넷. 4코 뜨시는 거는 총 6단을 떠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단을 떠주시면 그 다음에는 이제 또 세 코 뜨는 거를 떠주시면 돼요. 방법은 계속 똑같으니까요. 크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첫 코를 빼고, 이 첫 번째 사슬코 빼고 두 번째 사슬코에 걸쳐서 그냥 떠주시면 자연스럽게 코가 줄죠. 이렇게 세 코로, 세 코는 총 7단을 떠주시면 돼요. 한길긴뜨기와 한길긴뜨기 사이에 꼭 사슬 한 코씩 떠주셔야지 내가 걸쳐서 뜨실 수도 있고 그게 맞게 뜨시는 거예요. 사슬 한 코 빼먹지 않고 뜨도록 잘 체크하시면 되겠어요. 만약에 펜던트 같은 게 없으신 분들은 조그만 구슬이나 이제 가운데에 구멍이 나 있는 나무 단추 같은 거, 그런 거를 걸으셔도 괜찮아요. 연출하시기 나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7단 세 코 뜨시는 거를 7단을 다 뜨셨으면 다시 이제 마지막으로 두 코씩 떠주셔야 되죠. 이때도 첫 코 빼고 두 번째 사슬코에 그냥 바늘을 걸쳐서 떠주시면 두 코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구멍이 하나니까 그냥 여기에 바늘 넣어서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네 코 뜨고 돌리고, 돌리는 방향을 헷갈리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돼요. 그리고 사슬 4코 떠서 돌려서 마지막에 한길긴뜨기 한 코. 이렇게 한길긴뜨기 한 코까지 뜨셨으면 마지막에 사슬을 한 코 꼭 떠주세요. 마무리하는 의미로 사슬 한 코를 뜨시고 실을 자르시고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끝날 때도 마찬가지로 펜던트를 걸을 실, 꾸밀 실을 좀 남기고 잘라주셔야 돼요.
그래서 집에 뭐 단추나 이렇게 조그맣게 장식하실 수 있는 게 있으시면 그런 걸 걸어 주셔도 괜찮습니다. 이런 식으로 쭉 무늬를 반복해서 떠주시면 돼요. 요새같이 이런 간절기에 사용하시기 좋은 그런 스카프입니다. 그래서 동영상 보시면서 천천히 연습하셔서 예쁘게 뜨시고요. 저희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알림을 눌러 놓으셔야 제가 새로운 걸 올렸을 때 아실 수 있으니까요. 알림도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